오늘의 상대는 산전수전 다 겪은 조혜영 구단입니다. 스미레 프로가 태어나기도 전부터 루이 구단과 자웅을 걸었던 기사로 상당히 강한 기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스미레 승전보 서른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지금 백이 차렷을 한 장면이고요. 흑은 여기서 이쪽을 뭐 뛰어나오거나 뭐 이쪽으로 어떻게 살거나 하는 것이 보통의 수법입니다. 근데 조혜영 구단은 여기서 들어가 버렸는데요. 조혜영 구단 특유의 승부 호흡입니다. 바둑을 다 뒀기 때문에 죽지만 않는다면 최대한으로 실리를 다 챙기고 타개를 하겠다는 뜻인데요. 상대 입장에서는 끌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실전 보겠습니다. 차단을 해가니까 날일자까지 달려놓고 다시 살려나옵니다. 흑이 지금 양곤막이는 한데 흑이 일단 곳곳에 머리가 나와 있어서 백도 둘 중에 하나를 잡아라 라고 한다면 만만치는 않아요. 다만 잡거나 이득을 보지 못한다면 백은 집부족에 빠지게 되고요. 날일자를 하나 한 다음 뛰어갑니다. 자, 입구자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지금 안에서 살겠다는 이야기인데 생각보다 탄력이 많아서 잡으러 가긴 쉽지는 않아요. 여기서 백은 중앙 쪽을 건드려 갑니다. 자, 여기도 자세히 보니까 오른쪽도 못 살아있어요. 오른쪽이 당장 죽을 돌은 아니지만 이쪽을 뭐 어떻게 나온다면 그 사이에 여기를 다 막아놓고 왼쪽이나 아래쪽을 잡으러 가겠다라는 보관인데요. 흑은 돌린 다음 젖혀갑니다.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 반드시 왼쪽이나 아래쪽에 영향이 갈 거기 때문에 안에서 살자는 뜻이었는데요. 이게 좋은 수였습니다. 조혜영 구단 아슬아슬하게 미스를 범하지 않고 있고요. 자, 백이 막으니까 잇고 입구자를 둔 다음 들어갑니다. 지금 계속해서 버티고 있는 건데요. 백 입장에서 잡으러 가기가 실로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우선 잡으러 가려면 이쪽을 이어야 해요. 단수가 선수기 때문에. 흑은 때려낸 다음에 먹여칠 때 이쪽을 젖히고 막고 잇게 됩니다. 자, 그럼 백은 우선은 이쪽을 받다가는 이렇게 해서 집이 나서 살게 되니까 이쪽을 찝어서 잡으러 와야 하는데요. 흑이 끄는 다음에 뻗을 때 이쪽을 단수를 치게 된다면 이을 수가 없어서 패가 됩니다. 이렇게 둬서 패가 되는데 흑은 나가면서 살자는 팻감을 쓸 수가 있어서 일단 백이 쉽지 않고요. 조금 더 귀찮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쪽을 단수를 친 다음에 치는 거예요. 이렇게 두게 된다면 백이 패를 졌을 때 이쪽을 잡았다고 치죠. 이쪽을 찝으면 의 백대마가 전부 다 죽어버립니다. 잡으러 가기가 실로 만만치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상황이고요. 자, 실전 보겠습니다. 뻗은 다음 결국은 왼쪽으로 다시 손을 돌립니다. 그 사이에 흑은 이쪽 돌까지 <laughs> 와서 집으로 또 이득을 봐버렸고요. 백은 정말 뒤가 없습니다. 막으니까 뛰고 지금 아래쪽을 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흑은 이쪽을 쬐습니다. 일단 흑이나 백이나 서로 간의 눈치를 보고 있는데 이 짠 수는 백에게 이쪽에 약점을 남길 거냐 아니면 이쪽에 약점을 남길 거냐라는 걸 묻고 있고, 아래쪽도 밀리면 죽을 것 같고 왼쪽도 죽을 것 같고 여기도 죽을 것 같지만 백이 하나를 잡기는 만만치 않아요. 자, 그러니까 백은 씌웁니다. 자, 아까 같은 패로 잡으러 가겠다고 협박을 한 거고요. 흑은 젖혀 이은 다음 단수를 치고 이쪽을 이은 다음 때려내서 살아둡니다. 자, 그러니까 백은 여기서 이쪽을 받아서 흑에게 다시 한번 양자택일을 요구합니다. 너 어느 걸 받건 받지 않은 쪽을 잡으러 갈 거야 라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두는 사이에 다시 한번 상황을 보면 흑은 이쪽을 빠지고 이쪽을 입구자를 갖고 백은 정말 한 게 없어요. 집으로는 계속 손해만 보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하나를 잡아야 하는 상황인데요. 자, 실전 보겠습니다. 나간 다음 끊고 눈치를 보다가 치받아갔습니다. 아래쪽에 사는 수가 도저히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 아래쪽을 살려놓은 건데 이것이 판단착오로 패착이 됩니다. 이 수로는요, 그냥 뛰어서 살아둘 자리였습니다. 자, 이렇게 두게 된다면은요, 지금 백이 이쪽을 잡으러 오게 되는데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느냐, 살 수 있느냐. 정답은 살 수 없다인데 이렇게 하고 버리면 흑이 좋은 진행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쪽을 뛰고 잡으려면 들여다봐야겠죠. 그때 붙여서 반만 살려냅니다. 그럼 얘가 죽었지만 흑은 그 사이에 아까 보셨다시피 여길 빠지고 이걸 입구자를 하고 이쪽을 뛰어들어가는 수를 두었기 때문에 이 수들 때문에 아래를 죽여도 흑이 조금 남는 바둑이었는데 초읽기에서 이 판단을 기대하는 건 너무 힘들었나 봐요. 자, 실전 보겠습니다. 이쪽을 치받는 건 아래를 살린 수인데요. 백은 붙여갑니다. 일단 좋은 맥이고요. 이쪽을 둔다고 해서 흑이 아래가 잡히는 건 아닌데 문제는 백이 이런 벽이 쌓이면서 이제 왼쪽이 정말 살기 힘들어졌습니다. 흑은 치고 밀고 막아보았지만 백이 막은 다음에 찝어버리니까 흑이 살기가 힘들어져 버렸고요. 이 흑이 잡혀서는 승부가 나고 말았습니다. 아까랑 달리 흑이 얘는 얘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흑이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이 됐어요. 일단 시종일관 굉장히 어려웠고 약간 끌려다니는 느낌도 있었습니다만 마지막엔 결정타를 먹인 판입니다. 사실은 조해영 구단도 굉장히 잘 싸웠으나 마지막에 판단 착오로 아쉽게 패한 바둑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